자, 그래서 이제 5장에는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4장의 결론으로 이제 5장이 그러므로라고 해서 이어지는데, 그 부분까지도 생각하면서 오늘 이 본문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이제 에베소서는 이제 교회론을 가르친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셔서 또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되고 믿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으로부터 죄로부터 불러낸 하나님의 교회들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우리가 그래서 건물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어느 지역에서 모이는 어떤 공동체의 교회가 필요 없다라고 하는 주장들이 기독교 역사에는 꾸준히 있어 왔습니다. 소위 말하는 무교회주의라고 하는 그런 주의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고 교회인데, 그러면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이는 또 공동체로 모이는 그런 교회 존재는 필요 없느냐? 사도 바울은 필요하다라고 오늘 에베소서를 통해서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주님 안에 이제 거룩한 교회로서 이제 일어나지만, 그러나 주님의 장성한 분량으로 오늘 우리가 찬양을 부른 것처럼 예수님을 닮아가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라고 하시는 이 명령을 따라 진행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성도들이 서로 본의 아니게도 필요하고 또 의도적으로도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고 하나님의 온 가족으로 백성으로 우리 가족을 이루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가 있고 또 그 공동체 안에서는 죄가 또 일어나기도 하고 또 이런 것들이 실상에 정말 많이 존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을 생각하고 교회가 이래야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은 받았지만 옛사람의 성품들이 여전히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제의 본문을 통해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 그 새 사람을 입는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우리가 성도들이 정말 함께하는 그 공동체, 거기에는 이런 죄도 많고 또 문제도 많은데, 이 사장의 결론으로만, 오늘의 본문의 결론으로만 보면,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게 용서라고 하는 거예요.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라 하는 것으로 오늘 이 사장의 결론이 이루어지게 되고, 또 용서를 하라고 하는 이 말씀에는 교회는 서로의 삶을 향해서 접근하다 보면 사소한 상처를 피할 수도 없고 그런 것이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 전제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제의 본문과 이어지는 이제 어제 17절부터 24절에 보면 옛사람과 새사람의 차이를 이렇게 설명해 주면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도록 하는 그런 명령을 주셨는데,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을 입는 구체적인 내용이 뭐냐? 오늘 25절에 보면 그것은 거짓을 버리고 진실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거짓을 버리고 진실된 삶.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며, 이것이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는 모습이에요. 초대교회 공동체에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신의 재산을 팔고 다 바쳤다고 하는 그런 거짓에 대해서 정말 성령님께서 그를 죽음으로 다스렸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얼마나 하나님께서 거짓을 미워하시고 교회 공동체 안에 거짓이 존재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신뢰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지금도 우리가 정말 이런 죄들이 하나하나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죄구나. 그러므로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데는 거짓을 버리고 진실된 말을 하십시오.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두 번째는 분을 오래 품지 말고 화해하는 삶을 사십시오. 26절과 27절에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래서 분을 품지 말라. 우리의 새 사람은 뭐예요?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는 거예요. 마귀에게 틈을, 화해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분을 오래 감고 있으면 그 사이에 누가 들어와요? 마귀가. 예, 마귀가. 예, 영어로 DIA, 뭐 갈라놓는다는 뜻이에요. 마귀의 원래 본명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사이를 갈라놓는 게 마귀의 어떤 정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데는 분을 오래 품지 마세요. 그리고 이 말에는 분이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의분도 생기고요. 화를 낼 수가 있죠. 근데 오래 품지 마세요. 그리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세요. 화해하는 삶을 사세요. 그리고 또한 오늘 28절에 보면 도둑질하지 말고 수고한 물질로 선하게 사용하라고 말씀하고, 이게 옛사람과 새사람, 벗어버릴 옛사람과 우리가 입어야 될 새사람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28절 말씀에 보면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십시오. 여러분, 정말 도둑이 자기 번 돈으로 선한 일을 사용하여 그 일에 대한 기쁨과 보람을 맛본다면 비로소 도둑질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최근에 이번 주도 뉴스에 신문에 보니까 조세형이라고 좀 대도 한때는 선교한다고 좀 했던 사람이 좀도둑으로 또 잡혀 들어갔다는 얘기를 신문을 보면서 너무 씁쓸해요. 한때는 정말 회개했다고 하고 하나님 일 하겠다고 하다가 그 뒤로도 계속해서 버리지 못하는 거는 그런 습성이죠. 그러나 온전히 도덕이 정말 새 사람을 입으려면 선한 일의 물질을 계속해서 사용하면서 하나님께 쓰임 받을 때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그 모습들을 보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27절에 보면 더러운 말을 버리고 은혜 끼치는 말을 하십시오. 이제 음담패설이나 이런 것을 하지 않아야겠다가 아니라 우리가 입술을 열면 은혜 되는 얘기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격려하는 거나 그 27절 말씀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자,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대조해서 옛사람, 벗어버릴 옛사람과 입어야 될 새 사람의 모습들을 계속해서 강조해 나가는 거예요. 구체적인 명령이에요. 여기에 뭘 더할 거야 아니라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면 되는 거예요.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으로서 우리 공동체 안에 서로에게 이런 것이 필요한 거예요. 더러운 말을 버리고 입을 열 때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사람들이 정말 힘을 얻는 그런 격려의 말을 좀 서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30절에 보니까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고요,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지내는 사람끼리 우리가 분쟁하는 것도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 한두 해 살 사람이 아닌데 계속 같이 살 사람인데 생각하면 좀 참고 <laughs> 우리 참고 같이 잘 지내려고 노력하잖아요. 우리 한국이 미국하고 잘 지내야 돼요. 결국에는 일본하고도 잘 지내야 돼요. 왜요? 옆에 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저 멀리 있는 나라보다. 그런데 성령님은요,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런데 근심하실래요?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는 그날까지 성령님과 잘 지내셔야 돼요. 그분과 정말 잘 지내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을 근심하지 말라. 구원받는 그날까지 그분 안에서 인치심을 받았다고 그래요. 우리가 구원받는 그날 후에는요, 성령님하고 잘 지내려고 노력 안 하셔도 돼요. 다 이루어져요. 죄와 사망의 허물이 우리를 구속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는 우리가 성령님과 잘 지내려고 노력해도 하지 않아도 때는 영원한 우리가 정말 구원을 받고 영화로운 몸을 입은 그 순간에는요, 죄와 사망이 우리를 구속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님과 정말 여러분 노력하셔서 새 사람을 입었다면 성령님과 근심하지 않게요. 잘 지내세요. 그 말씀이 오늘 30절 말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래서 구원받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 근심하게 하지 마시고요. 그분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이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모습들이. 그런가 하면 성도들끼리 삶에서 부딪히는 그 삶에서 모든 악의를 버리고 서로 용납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버려야 될 옛사람은 뭐예요? 악의를 버려버리는 거예요. 누구에 대한 어떤 생각이나 나쁜 생각이나 선입견이나 이런 것이 다 악이에요. 그래서 서로를 용납하는 삶을 살라고 31절부터 32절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이렇게 한 악독, 노함, 분냄 이거의 모든 동기가 뭐예요? 악한 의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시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서로 친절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라고 말해요. 우리가 버려야 될 그 악의들을 보면 6가지가 나와요. 악독, 독기를 품고 남을 해치려는 마음을 이제 악독이라고 하고, 노함, 격발하는 일시적인 노여움, 아주 그냥 폭발해가는 그런 얘기를 하고요. 분냄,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어떤 영속적인 노여움, 그런 것, 떠드는 것, 노여움의 겉으로 격정적으로 표출되는 그런 부르짖음 같은 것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이런 거 얼마든지 있어요. 어떤 회의를 하기도 하고 심지어 예배 중에도요 그런 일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얼마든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훼방이 있고 예배를 훼방하기도 하고, 훼방은 악의로 상대를 비난하고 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해치려는 검은 의도, 그 모든 것이 악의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옛사람은 이 모든 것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게 뭐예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 여기 계속 서로라고 하는 단어를 기억하십시오. 바로 이게 교회예요. 사도 바울이 오늘 에베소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유대인과 이방인의 갈라진 그 담을 허물 수 있는 바로 그 새로운 창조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지체가 되어 그분의 몸이 되는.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믿는 교회라면 공동체가 필요 없나요? 모이는 우리 세계 선교청이 필요 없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린 필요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필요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가꿔가는 데 위해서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25절 시작하기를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만물의 머리가 되시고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그분의 뭐가요? 지체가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면서 서로 친절하게 합시다. 불쌍히 여깁시다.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과 같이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정치적인 역사에 아주 기억나는 일화가 있습니다. 헐버트 험프리라고 하는 미국 상원의원이 있는데요. 물론 이제 옛날 분이죠. 미국 부통령까지 지내셨던 분이 바로 헐버트 험프리라고 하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 장례식에 닉슨 대통령이 와서 앉아 있었어요. 그것이 한번 회자가 됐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 두 분의 관계를 아는 사람들은 닉슨 대통령이 헐버트 험프리의 그 장례식에 그 부인의 요청으로 가장 옆자리에 와 있는 것이 너무나도 의아했던 거예요. 수십 년 동안 두 분이 정적으로 지냈던 분이에요. 그토록 싸우고 다투고 서로의 일에 대해서 비방했던 사람인데 그 장례식 때 옆에 앉아 있었던 것은 바로 이 험프리라고 하는 그 전 부통령이 죽기 3일 전에 그 잭슨 목사님 아시죠? 흑인 목사님에게 부탁을 했어요. 닉슨 대통령을 자기가 움직이지 못하니까 닉슨 대통령에게 자기의 메시지를 전해달라고. 그동안 당신을 험담하고 욕하고 모든 거에 대한 용서를 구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잭슨 대통령에게. 잭슨 목사님이 놀라면서 아니 왜 그 사람한테 그랬더니 평생의 원수로 지냈던 분인데 나도 이제 주님 앞에 가서 예수님의 용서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닉슨 씨에게 먼저 꼭 사과하고 그분의 용서를 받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주님 앞에 가서 용서를 받아야 할 때인데 그분 앞에 가기 전에 닉슨에게 먼저 용서를 받고 싶다. 그래서 이 잭슨 목사님의 화해 메신저로 두 분이 만나서 화해를 했어요. 그리고 서로 부둥켜 안고 울면서 기도했었다고 그래요. 참, 이것이 바로 성도야. 이것이 바로 교회죠. 그래서 우리는 서로 필요한 거예요. 서로 친절하게 하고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그것이 끝으로 우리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의 있는 삶의 가장 궁극적인 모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나게 되고 오늘 이 본문에 이어서 이제 5장 1절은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본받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새 사람의 마땅한 삶인 걸 믿고 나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담고 우리 합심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